반갑습니다. 6월 20일 목요일입니다. 자, 비오곤의 종가선 정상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오늘 모처럼 특히 코스닥 시장에서 반등다운 반등이 한번 나왔네요. 1.34%의 반등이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코스닥에서 1% 중반대 상승이 나왔는데요. 시스템 반도체 쪽 4인방 네페스, 테스나, LB세미콘, 아나페스, 굉장히 좋은 모습입니다. SF의 반도체, SDI, 대다수 종목들이 오늘 한 4, 5%대 이상은 상승을 해 있는 그런 장세네요. 반갑습니다. 간만에 반갑네요. 그렇죠? 네. 이 4인방의 그 활약이 굉장히 두드러집니다. 네페스, 특히나 네페스 한번 보시면 7275억, 대단하네요. 신고가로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 비메모리 반도체 패키징 전문 업체다. 이렇게 나오네요. 비메모리 반도체 패키징 전문 업체다. 테스나, 아유, 멋지네요. 반도체 후공정 테스트 전문 업체다. 네, 축하드리고요. 이런 좋은 주식으로 지금 재미 좀 보고 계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자, 간만에 또 뭐죠? 바이오 섹터 쪽에서도 조금 반등이 나옵니다. 이 바이오 섹터도 글쎄요, 조정 어지간히 다 받은 것 같아요. 이제 상승할 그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텔레칩스, 파워로직스, 파워로직스 좋죠. 13,600원. 어이구, 멋집니다. 탑엔지니어링. 어제 동영상에 갑자기 전화가 오면서 막판에 30분 넘어가서 여기 좀 더 찍어보려고 그랬는데 전화가 오는 바람에 끊겼습니다. 텔코웨어. 자, 지금 이쪽은 이제 보시다시피 그 U자형 패턴, 거대한 U자형 패턴으로 물량을 모아가는 종목들을 좀 모아놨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종목 좀 이렇게 따로 추려가지고 관리해 두시면은요, 크게 한번 재미를 볼 공산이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좀 이렇게 2000년대 전후에 닷컴 버블 때 상장을 해가지고 아직도 살아있는 종목들이 있는데요. 걔네들 종목을 좀 잘 보시면은 제2생명선 나오고 저렇게 U자형 패턴으로 자기 최고가 라인, 전국 최고가 라인 도전하는 종목들이 다수 보입니다. 다수. 그래서 이런 종목을 좀 따로 모아두시면은 예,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차트 우량주들 뭐 여기 쭉 따로 모아놨었죠. 예, 보시다시피 대다수 종목들이 뭐 예, 오늘 빨갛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예, 기분 좋은 현상입니다. 자, 이제 뭐 좀 코스닥 바닥 찍고 좀 달릴 때 안 됐나요? 특히 그 바이오텍 쪽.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SBI 핀테크 좋고요. 경농도 예, 신고가 도전, 자기 최고가 도전하러 가고 좋으네요. 슈프리마 좋고요. 새로 추가해놓은 슈프리마 좋고요. 2600억. 예. 자, 삼성전자가 지금 전세계 그 주문형 반도체를 비롯해 가지고 AP, 뭐 CPU, 인텔도 지금 삼성한테 물량을 예, 찍어낼 수밖에 없는 상황 같고요. 퀄컴, 뭐, 예, 엔비디아, AMD, 예, 삼성으로 물량이 쏟아져 들어옵니다. 물량이 지금 이제 언제까지 이번 3, 4분기나 뭐 4, 4분기까지 삼성의 매출액 혹은 영업이익이 조금 이제 예, 어떻게 해요? 안 좋게 나올 수도 있지만은 예, 그 과정이 끝나면은 어마무지한 turnaround가 삼성전자에서 실적으로 가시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치킨 게임이죠. 지금 어디하고 치킨 게임 하나요? TSMC죠. 그렇죠. TSMC. 그리고 이제 중국에 있는 뭐 메모리 반도체 업체들, 예, 본격 새로운 치킨 게임 국면이 아닐까요? 파운드리 업체, 특히 TSMC가 지금 불똥이 떨어졌습니다. 예, 고객들 다 삼성한테 다 뺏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애플까지 포함해 가지고요. 애플, 인텔, AMD, 엔비디아, 그 다음에 퀄컴 이렇게만 들어오면 어떻게, 인텔까지 들어오면 <laughs> 어떻게 되나요? 삼성이 라인이 모자라겠는데요. 라인이. 예, 줄 서야 되겠네요. 줄 서야 되겠어. 잘못하면은. 예, 뭐 어쩔 수 없어요. 삼성이 그동안에 지금 갈고 닦은 새로운 기술이 있죠. 예, 그래서 그 기술이 빛을 발하기 전인 것 같습니다. 이제 바야흐로 삼성 천하가 모든 반도체 영역에서 바야흐로 열리나요? 그렇다 그러면 이런 그 삼성하고 커넥션이 있는 반도체 패키징 업체들, 장비 업체들, 뭐 후공정 뭐 업체들, 그렇죠. 예, 당분간 엄청난 랠리가 이어질 가능성도 있지 않겠습니까? 자, 과연 그런 일이 벌어질지 한번 지켜보시자고요. 그리고 좋은 종목들, 저평가된 종목들이 있으면 실제로 포트로 편입하셔가지고 좀 장기적인 안목으로 투자하셔가지고 재미를 좀 보시면 좋겠네요. 이쪽은 이제 바이오 섹터를 주로 이렇게 제약 바이오를 모아놨는데, 보시다시피 글쎄요, 뭐 이 정도면 1차 하락 마무리가 되지 않았나요? 제넥신 한번 보겠습니다. 제넥신하고 툴젠하고 합병을 해버렸죠. 뭔가 시너지가 있다고 보고 한 것 같아요. 면역항암제, 유전자 신약 개발 업체인 제넥신, 그 다음에 유전자 가위, 그렇죠. 가위를 그 3세대 크리스퍼 유전자 기술 업체인 툴젠, 시너지가 있겠네요. 그렇죠. 아우, 제넥신의 향후 행보가 과연 침체된 바이오텍을 살려줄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예상 지분까지 나오네요. 소액주주가 많군요. 한독이 12%가 되고요. 최대주주. 성영철 회장, 김진수 툴젠 CEO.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1대 1.2네요. 제넥신 1대 툴젠 1.2. 예. 자, 과연 이게 합병이 주주총회 이제 다음 달 30일 열린다 그러네요. 어떻게 될까요? 뭐 무난히 통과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누가 이걸 굳이 반대할 이유가 있습니까? 자, 차트를 보시면은 역시나 동그라미 쳐냈습니다. 비오곤의 월봉 생명선 1입니다. 앞전에 우리가 그런 자리 봤죠? 여기 보세요. 두 번이나 뭐 두 번 더 됩니다. 그렇죠? 요때 2017년 7월, 요때가 2017년 10월이에요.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절호의 기회. 뭐 42,000원, 43,000원. 자, 그때부터 어디까지 갔나 보세요. 12만원 근처까지 갔죠. 봉우리 하나, 봉우리 두 개, 봉우리 세 개. 아하. 근데 다시 그 스타트 라인에 주가가 와 있습니다. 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잡아야죠. 이거를 뭐 여기서 더 팔겠습니까? 왜냐하면 이 제넥신이라는 종목 자체가 보시면은 랠리를 끊을 때를 한번 보세요. 여기 2013년 6월, 그렇죠. 그리고 2013년 9월입니다. 3개월 텀이죠.
3개월 텀으로 생명선에서 쌍바닥이 나왔고요. 뭐 기관이든 큰손 투자자든 큰 물량이 빨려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아주 뭐 껌값에 주워버렸죠. 제넥신을요. 그때부터 랠리가 한번 폭풍 랠리가 있었습니다. 폭풍 랠리가 보시다시피, 예, 그렇죠. 한 2년, 한 3년 가까이에, 예, 폭풍 랠리가, 장기 레이스가 여기까지는 2년, 여기까지 한 3년 가까이, 쌍봉 그릴 때까지 3년 정도 레이스가, 장기 레이스가 있었죠. 예, 그렇지 않습니까? 10배 이상의, 10배 가깝네. 그렇죠? 자, 그리고 조정 마무리 구간은 역시나 그 스타트 라인이다. 스타트 라인 맞습니까, 여러분? 예, 그래서 제넥신은 월봉상, 예, 생명선 1, MA40 밴드, 그렇죠. 40 라인이요. 그 라인이 매수 자리입니다. 또 나왔죠. 4만원 3, 4천원에서 12만원까지 달렸다. 또 6만원 5천원에서 또 나오는데 또 잡아야죠. 예. 매수 자리입니다. 명백한. 그렇죠. 맞습니까? 그래서 다음번 이제 그 어떤 그 파양은 어디까지 이어질까요? 이 연장선상까지 가겠는데요. 글쎄요. 한 14, 5만원 되겠는데, 그렇죠? 예, 거기까지 14, 5만원까지 제넥신이 뛰어야 되는데 타이밍상 그럴 과정이, 사이클이 다가오는 것 같은데, 그렇죠? 그러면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변수가 하나 나왔네. 그렇죠? 툴젠과 합병인데 시장이 과연 긍정적인 반응일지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겠습니다만, 예, 뭐 나쁘지는 않은 합병 같습니다. 예. 한번 지켜보죠. 재밌을 것 같은데요. 예, 아유, 절호의 매수 자리 같습니다. 찬스가 왔습니다. 찬스가. 그렇죠? 예, 제2생명선이고요. 주봉으로 보면은 보나마나합니다. 자, 헬릭스미스 19만 5천원. 예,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바이로메드. 예, 좀 급락인데 코오롱 사태 때문에 뭐 더더군다나 예기치 않은 급락을 맞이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메지온도 오늘 좀 많이 뛰었습니다. 메지온도 아직 추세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보시다시피. 그렇죠. 예, 메지온은 주봉상 생명선 원 위에 있고요. 네, 월봉으로는 보시다시피 상단 채널입니다. 그래서 이게 뭐 쉽게 죽을 종목은 아닌 것 같네요. 네, 예, 그렇죠. 1조. 자, 과연 바이오텍 저점이 찍혔을까요? 예, 글쎄요. 그런 것 같기도 합니다. 바이오텍 뭐 내려올 만큼 내려온 것 같기도 해요. 지트리 마찬가지고 월봉상 생명선 원입니다. 벌써 여러 차례 뛰고 있습니다.
기타 뭐 제약주들도 마찬가지고요. 네, 조정 충분히 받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문제는 약간 좀 모럴 해저드 사태가 코오롱에서 터졌고, 또 뭐 수천억대의 향후 집단 소송이 걸려 있는 것 같아요. 그도 그럴 것이 그 주사 뭐 맞으신 분들은 얼마나 억울하실까요? 예, 그렇죠. 이래저래 배신감 드실 테고, 예, 집단 소송이 장기간 이어질 가능성이 크고요. 그로 인해서 좀 어떤 국내 신약에 대한 어떤 기대감 내지는 믿음이 많이 좀 저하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FDA 문을 두드려야죠. 예, 그렇죠. FDA 문을 두드려서 미국에서 신약 허가를 받아서 전 세계에 팔아야죠. 깐깐한 FDA 임상을 통과해서 애시당초 목표를 세계로 열어두고 큰 그림을 그려야 됩니다. 빅픽처를요. 안 그렇겠습니까? 엔터도 마찬가지예요. 엔터주들도 그렇지 않을까요? 국내 시장에서 무슨 음반이 얼마나 팔립니까? 국내 시장은 이제 좁아요. 그렇죠. 일본 같은 경우에는 다르죠. 일본은 내수 시장만 해도 음반이나 이런 음원 시장이 전 세계 넘버 2 아닙니까? 하지만 한국 국내 시장은 굉장히 작습니다. 엔터 산업을 보더라도 애시당초 타겟은 월드와이드입니다. 세계를 타겟으로 하죠. 자, 로보로보 이거 뭔데 오늘 뭐 로봇 관련주들이 많이 뛰었나 봐요. 정부에서 무슨 뭐, 예, 저기가 나왔습니까? 호재가요. 예, 뭐 얼핏 보니까 뭐 누가 나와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던데, 글쎄, 네, 뭐 잘은 모르겠습니다. 차트가 좋네요. 보세요. 월봉 생명선 뛰는 모양이 너무 좋네. 그렇죠. 이거 뭐죠? 이거 아, 돌파해서 뛴다. 돌파해서 뛴다. 그렇죠. 자, 월봉입니다. 월봉 이게 월봉이 생명선을 이렇게 돌파해서 그 자리에서 뛴다. 아, 주봉으로 보면 뭐가 나올까요? 아이고야, 희한한 거 나오네. 그렇죠. <laughs> 웃음밖에 안 나오죠, 여러분요. 예? 아니, 이 월봉 이것만 봐도 이게 뭐 한번 슬쩍 담아볼만 하지 않습니까? 예, 이런 그림이요. 그럴 때 주봉을 한번 보세요. 참 희한합니다.
자, 하단 채널에서 하락이 마무리되고 생명선 돌파해서 뛰고 조정이 떨어지는데 어딜 타나 보세요. 주봉상이요. 그것도 두 번이나 W. 이거 저는 못 봤네요. 예, 이거 보시고 이거 혹시 이런 거 주워 담으신 분 계시면 이 자리에서 한번 알려주세요. 대단하십니다. 예, 그렇죠. 이 그림이 어떻게 이렇게 그려지나요? 보세요. 이게 비오곤의 생명선 위력 아닌가요? 로보로보. 로보로보. 이거 왜 여기서 이렇게 뛰나요? 누가 알겠어요? 여기 생명선이 어쨌든 주봉상 첫 출연을 했고 중요한 순간이 거기서 역사적인 장면이 만들어졌어요. 이거 자기 고가까지는 뭐 6,500원인데 그냥 무조건 달리는 건데 그 라인이 문제가 아닌 것 같네요. 예, 뛰는 자리가 이 지점이 너무 멋지네. 그렇죠? 예, 적당히 조정받아서 거기서 탕탕 두 번을 뛰어오르니까 아, 이거 탄력이 어마무지합니다 지금요. 네, 그래서 이것도 한번 위로 올려놓고 뭐 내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한번 계속 지켜볼게요. TPC는 뭔가요? 예, 이것도 보시면은 TPC도 한번 보세요, 여러분요. TPC는 월봉상 그 재미난 장면이 나오죠. 이것도 뭐 같은 그 로봇 뭐 이런 데 들어가 있나요? 예, 뭔지 잘 모르겠네요. 종목 이름이 바뀐 종목인지 처음 보는 종목인지 제가요. 기계 장비 뭐 이렇게 나오는데 아무튼 비슷한 종목 같아요. 월봉으로 보니까 예, 공업사업, 모션 사업부, 예, 3D 프린팅, 예, 모션 컨트롤 사업을 기반으로 3D 프린팅, 협동 로봇 솔루션, 예, 로봇 관련주네. 그렇죠. 스마트팩토리, 예, 로봇 관련주입니다. 지금 로봇 테마가 오늘 뭐 재미가 있네요. 예, 뭐 그럴 만도 합니다. 4차 산업혁명은 스마트 팩토리부터 시작되겠죠. 공장이요. 공장 자동화. 자, TPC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요. 시장에서 2001년 상장해가지고 여기가 상장 고점이에요. 밖에서 지금 누가 뭐 수박을 파는지 뭐 지금 좀 시끄러워서 죄송하긴 합니다만, 자, 수박 팔아야죠. 자, 2,500원 라인이죠. 상장 고가 라인이요. 아, 예. 여기는 맞고 떨어지는 거죠. 그렇죠? 예, 맞고 떨어지면 상장과 동시에 맞고 떨어지죠. 상장 시기가 안 좋았어요. 2001년. 예, 오랜 기간을 기어야 된다. 오랜 기간. 10년 만에. 10년 만에 그 라인 탈환하고 뛰죠, 여러분요. 그렇죠? 2,600원 평 하고 날아오르죠. 근데 페이크가 나오죠. 페이크가. 그 라인을 한번 깨고 내려갔는데 다시 돌려서 이렇게 다시 돌리고 한번 다시 또 옵니다. 여기서는 더 큰 시세가 나왔네. 3,000원에서 13,000원까지. 예, 어마무지한 시세가 한번 나왔어요.
예, 그렇죠. 그리고 생명선 2가 나온다. 생명선 2가 월봉입니다. 업력이 대단한 업체네요. 2001년 상장을 했으니까. 자, 조정의 마무리 구간은 역시나 비오곤의 생명선 2다. 여기 승부를 걸어야 되는 자리다. 예, 이런 자리 좋은 자리입니다. 밑에 그리고 리버스 라인 잘 보세요. 예, 사는 자리, 예, 아주 깔끔하게 뭐, 예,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이런 모습입니다. 예, 재밌네요. 이거는 월봉으로 나오고, 예, 아, 로보로보 주봉을 오늘 한번 보시라고 제목으로 한번 올려야 되겠습니다. 로보로보 주봉과 월봉의 급소가 어딘가를 잘 보시고, 예, 저런 그림을 놓치지 마세요. 예, 개미한테, 개인들한테, 우리한테 돈 벌으라고 시장이 주는 기회 아닙니까? 물론 모든 종목이 다 저렇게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죠? 안 나오는데, 예, 이렇게 미래가 촉망되는 기술주들에서 행여나 저런 그림이 나온다 그러면은 슬쩍 한번 담가 보는 겁니다. 어버브 반도체 좋고요. 네, 휴림 로봇, 예, 이것도 로봇이네요. 예, 요런 휴림 로봇, 예, 하단 채널이고요. 자, 예, 뭐 이런 그림이 지금 그려지고 있습니다. 우리 기술 투자, 예, 많이 돌려놨고요. 시스템 반도체 쪽 오늘 좋고요. 네, 그래서 뭐 오늘 전반적으로 시장이 좋기 때문에 뭐, 예, 종목을 이렇게 다 찍어보면 좋겠습니다만은, 예, 제가 또 오늘은 좀 짧게, 예, 찍고 마무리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예, 리버스 라인 샘플들이고요. 데이터 센터 관련주들이죠. 데이터 센터 관련주들이고요. BTS. 자, U자 패턴을 보이는 종목들. 자, 오늘, 예, 이런 모습으로 시장이 마무리가 됐고, 자, 업종 종합 차트 한번, 예, 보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정보기술 추세가 이미 뭐 요 정도에서는, 예, 상방으로 지금 추세가 바뀌긴 했는데, channeling을 하고 있네. 그렇죠. channeling은 정보기술을 보시면, 상승 그 추세로 바뀌었습니다만 상하단 채널을 진폭으로 두고, 이렇게 channeling을 그리면서 슬금슬금 올라가고 있는 정보기술 섹터입니다. 그 다음에 코스닥의 생명기술은 어떻게 되나요? 예, 생명기술은 아직까지, 예, 주봉상 아직 안 좋네. 그렇죠. 하단 채널 밑에 있는데 저 라인을 치고 올라올지, 일봉상으로는, 네, 하단 채널 찍었네요. 이격이 상당히 벌어졌고, 1차 바닥이 나온 것 같기도 합니다. 월봉은 하단 채널입니다. 이 라인을 지키려고. 이거 깨지면 어떻게 되나요, 여러분요? 이거 심각한데 좀 심하죠. 이거 깨지면은 이거 이렇게 흐른다는 얘긴데, 그렇죠? 2000까지 생명기술. 그런 장면 안 나오길 바랄 수밖에 없습니다. 막 고마 그 정도에서는 돌리자 하고 이렇게 위로 가면 좋겠는데, 그건 저는 아무도 모르겠습니다. 저도 모르고요. 누가 알겠습니까? 그렇죠? 시장이 어떻게 될지는 좀 더 살펴봐야 되겠습니다만 조정을 많이 받긴 했습니다. 네, 오늘 뭐 여기까지 한번 찍어봤습니다. 네, 비오곤의 생명선과 종가선 차트, 오늘 6월 20일 목요일 순서는 이 정도에서 줄이도록 하고, 내일 금요일입니다. 또 금요일 좋은 하루 맞이하시고요. 내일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